자, 오늘 뉴스장터는 오늘입니다. 구일 목요일 밤에 방송되는 티비조선의 사랑의 콜센타 칠십 회 방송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방송은 왕년의 청춘 스타죠. 선배 가수 탤런트 여섯 명을 모시고 노래 대결을 펼치는 게 칠십 회 방송인데요. 선배 연예인 여섯 명은 이렇습니다. 김정현이 출격을 합니다. 칠십 년대의 하이틴 스타다라고 하는 별명을 갖고 있는 김정현, 그리고 박남정 아시죠? 한국의 마이클 잭슨이다 라고 하는 박남정이 출격을 하고요. 어, 김경록이 출격을 합니다. 왕년의 미니홈피의 도토리 터리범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김경록, 그리고 정재욱이 출연합니다. 길보드 차트의 일 위다 라는 설명이 있는데요. 길보드입니다. 빌보드가 아니고요. 그리고 정태우가 출연합니다. 노래, 연기 두루 능한 만능 엔터테이너 정태우가 나오고, 정태우가 나오고요. 그리고 유희열의 페르소나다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김형중도 출격을 해서 노래 대결을 펼치는데요. 오늘 노래 대결에서는 전반부에서는 이 왕년의 청춘 스타 식스에게 탑식스가 내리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기를 맞는데 여기 보시겠습니다. 이런 제목의 예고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사랑의 콜센터에 박남정, 김경록 출격해서 탑식스가 역대급 위기를 맞는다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가 있는데 전반전 대결에서는 청춘식스에게 내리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탑식스가 불만이 터져 나온 거예요. 노래방 기기 마스터 정말 마음에 들지 않는다. 도대체 넌 몇 살이냐? 라고 이렇게 불만을 터트리는 모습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고요. 또 재밌는 부분은 이겁니다. 장민호가 어, 노래를 부르던 중에 울컥한 심정을 내, 내비쳤다고 해요. 그러자 이찬원이 장민호를 향해서 감동을 한가득 담은 엄지척을 보냈는데, 과연 장민호가 선보인 눈물샘을 자극한 이 애절한 무대가 어떤 무대인지 하는 부분도 관심을 끌을 수 있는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어, 사랑의 콜센타 제작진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어, 탑식스와 청춘식스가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명품 선곡으로 지나간 청춘의 추억을 소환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속이 뻥 뚫리는 노래와 신명나는 댄스, 그리고 빵 터지는 개그가 함께하는 본 방송을 사수해 주십사라고 하는 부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사랑의 콜센타는 마무리 쪽 서산의 해로 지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종영이 되는데 칠십 회 방송이 오늘 방송입니다. 무려 한 달을 사 주로 이야기하면 십칠 개월 동안 최고의 인기 예능으로 방송이 된 사랑의 콜센타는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 칠십일 회나 칠십이 회로 이제 종영이 되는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데요. 오늘 방송은 이런 아쉬움을 좀 달랠 수 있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보는 게 오늘 방송입니다. 과연 이 치열한 전반부의 탑식스가 내리졌지만 후반부의 역전이 가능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오프닝 무대에서는, 어, 구십 년대 하이틴 스타 김정현이 오프닝송으로 나훈아의 테스형을 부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 멋진 무대를 펼쳐서 스튜디오를 완전히 발칵 뒤집어 놨다고 하는데, 과연 김정현의 테스형은 어떤 무대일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현재와 과거의 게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현재 최고의 스타 탑식스와 왕년의 청춘 스타의
선배 연예인 여섯 명 대결이
과연 어떤 결과로 마무리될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포인트고요. 오늘 방송에서 탑식스 중 임영웅은 무명 시절에 은사의 노래를 선곡을 해서 감성을 자극했다고 하는데요. 이 노래를 들은 선배 가수 김정현이 와, 임영웅에게 이런 극찬을 하네요. 배우보다 감정이 좋다. 아, 어떤 무대일까요? 이 무대도, 어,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심을 끄는 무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뭐, 어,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제, 이제 마무리 쪽으로, 종영 쪽으로 치닫는 사랑의 콜센타 칠십 회, 대한민국 최고의, 최고의 인기 예능 브랜드 평판 지수 있지 않습니까? 빅데이터 분석 결과 대한민국 전체 예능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한 사랑의 콜센타는 이제 칠십 회 이후 일, 이 주를 더한 이후에 마무리 방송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오늘 방송되는 칠십 회 방송은 탑식스가 왕년의 청춘 스타 선배 가수 여섯 명을 모시고 노래 대결을 펼친다고 합니다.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간단하지만 오늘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칠십 회 방송을 재밌게 볼 수 있는 포인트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